찬송가 539장을 찬양하며 2월 7일 월요일 새벽 기도회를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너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모든 짐 내려놓고 주 십자가 사랑을 믿어 죄사함을 너 받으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은 미리 보시는 주님 그는 예를 베푸시리. 주 예수의 은혜를 입어 내 슬픔이 없어지리. 내 이웃을 늘 사랑하여 너 받은 것 거저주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은 미리 보시는 주님 그는 예를 베푸시리. 주 예수를 친구로 삼아 늘 내 옆에 모시어라. 그 영원한 생명샘물에 내 마른 목 축이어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은 미리 보시는 주님 그는 예를 베푸시리. 너 주님과 사귀어 살면 새 생명이 넘치리라. 주 예수를 찾는 이 앞에 참 밝은 빛 비추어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은 미리 보시는 주님 그는 예를 베푸시리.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365장 한 장 더 우리 힘차게 박수하며 하나님께 찬양으로 영광 올려드립니다. 마음속에 근심 있는 사람 주 예수 앞에 아뢰어라. 슬픈 마음 있을 때에라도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아뢰어라. 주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눈물 나며 깊은 한숨 쉴 때 주 예수 앞에 아뢰어라. 은밀한 죄 내게 있더라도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아뢰어라. 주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괴로움과 두려움 있을 때 주 예수 앞에 아뢰어라. 내일 일을 염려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아뢰어라. 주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죽음 앞에 겁을 내는 자여 주 예수 앞에 아뢰어라. 하늘나라 바라보는 자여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아뢰어라. 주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11장 32절에서 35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겠습니다. 고백한 후에 저와 여러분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겠습니다. 마리아가 예수 계신 곳에 가서 뵈옵고 그 발 앞에 엎드려 이르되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버니가 죽지 아니하였겠나이다 하더라. 예수께서 그가 우는 것과 또 함께 온 유대인들이 우는 것을 보시고 심령에 비통히 여기시고 불쌍히 여기사 이르시되 그를 어디 두었느냐 이르되 주여 와서 보옵소서 하니 예수께서 눈물을 흘리시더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으로 새로운 하루를 여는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삶이 예수님의 사랑을 깊이 경험하는 삶이 되길 축복합니다. 오늘은 함께 눈물 흘리시는 예수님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함께 나누기 원합니다. 최근에 여러분은 무엇 때문에 울어보셨습니까? 우리는 종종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상황과 마주할 때면 예수님이 침묵하시는 것 같아 낙심하곤 합니다. 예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면 나를 왜 이런 상황 속에 내버려 두실까? 이런 질문이 나사로의 죽음을 지켜본 마리아와 마르다에게도 들었을 겁니다. 성경은 이 질문에 정확한 답을 주지 않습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 말씀에 등장하는 예수님의 모습을 통해 중요한 사실 한 가지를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그것은 우리가 고난과 슬픔 가운데 있을 때에도 예수님은 여전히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슬픔과 아픔의 자리에 우리를 홀로 내버려 두지 않으십니다. 오늘 하루의 삶 속에서 여러분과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의 은혜를 경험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이 베다니에 도착하셨을 때 이미 나사로가 죽은 지 나흘이라는 시간이 흐른 뒤였습니다. 나사로가 무덤에 안치되었고 모든 것이 끝난 것 같은 상황이었습니다. 슬픔과 애통과 절망으로 가득한 그 한복판에 예수님께서 찾아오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 말씀은 예수님께서 마리아와 대화하신 모습입니다. 마르다와 대화를 나누신 예수님께서 마리아를 부르십니다. 그러자 마리아가 급히 일어나 예수님이 계신 곳으로 달려갑니다. 그리고 예수님 앞에 엎드려 이렇게 말합니다. 주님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버니가 죽지 않았을 겁니다. 마리아는 마르다와 똑같은 말로 안타까운 심정을 예수님께 토로합니다. 마리아와 그곳에 함께 있던 사람들이 나사로의 죽음을 슬퍼하며 애통해합니다. 그들이 우는 모습을 바라보시던 예수님은 비통히 여기십니다. 여기에서 비통히 여기셨다는 말씀에 헬라어 엠브리마오마이라는 단어가 사용됩니다. 이 단어는 내적으로 억누르기 힘든 격한 감정의 동요와 격분이 일어날 때 사용하는 단어입니다. 예수님은 나사로를 죽음의 상황에 이르게 한 세상의 타락한 죄와 질병과 죽음에 대해 분노를 나타내신 겁니다. 반면에 죽음의 세력에 짓눌려 우는 자들은 긍휼히 여기셨습니다. 예수님은 우는 자들에게 나사로를 어디에 두었느냐라고 물으십니다. 그래서 마리아가 예수님을 나사로의 무덤으로 안내합니다. 예수님은 죽음의 세력 아래 들어간 나사로를 보시고 우셨습니다. 이제 곧 나사로를 살리실 것임에도 불구하고 분노와 함께 안타까움을 느끼실 정도로 나사로를 사랑하셨습니다. 예수님은 눈물을 흘리십니다. 나사로의 죽음으로 슬픔 가운데 있는 자들의 마음에 동일한 슬픔으로 공감하시며 비통한 자리에 함께 머무르셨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슬픔과 아픔을 아시는 분이십니다. 우리는 참신이신 예수님은 우리의 아픔과 슬픔을 모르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참 신이자 참 인간이십니다. 히브리서 4장 15절 말씀입니다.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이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아멘.
이사야 53장 4절 말씀에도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셨거늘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은 참 인간으로 오셨기 때문에 우리의 연약함과 슬픔을 아셨고 우리의 아픔에 공감하시며 함께 눈물 흘리셨습니다. 요즘 젊은 세대에게 주목받고 있는 We Love라는 worship팀이 있습니다. 그 worship팀의 찬양 중에 공감하시네라는 찬양이 있습니다. 이 찬양의 가사 중에 이런 가사가 있습니다. 주님이 우리의 아픈 마음을 아시네. 가까이서 우리의 아픔에 공감하시네. 우리 가운데 찾아오셨던 그 주님이 우리의 모든 상황에 공감하시네. 예수님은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며 만나는 온갖 고난과 아픔 가운데 함께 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의 아픔과 슬픔을 공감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를 아픔과 고난과 죽음에서 건지시는 분이십니다. 예수님은 나사로의 죽음 앞에서 눈물을 흘리시고 두 자매의 고통을 함께 나누어 주신 것으로 그치지 않으셨습니다. 죽음의 권세에 짓눌려 무덤에서 부패되고 있던 나사로에게 생명을 주시겠다고 선포하셨습니다. 내 오라비가 다시 살아나리라. 아멘. 물론 마르다는 마지막 날에 나사로가 부활하게 될 것을 믿고 있었습니다. 사도행전 23장 8절에 기록된 말씀처럼 종말에 다시 살아나는 것은 유대교 특히 바리새인들의 핵심 신앙이었습니다. 그러나 마르다는 부활을 먼 훗날에 일어나게 될 사건으로만 생각했습니다. 지금 일어날 수 있는 사건으로는 전혀 예상하지 못했죠. 그런 마르다에게 예수님은 미래의 부활을 지금 여기에서 목도할 수 있도록 해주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믿음을 가능성으로 치환할 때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나를 고치실 수 있는 분이시지. 그런데 지금 그 일을 나에게는 행하지 않으실 거야. 예수님의 권세는 모든 상황을 변화시키시지. 하지만 그 능력을 나에게 베푸시지는 않으실 거야. 믿음을 고백하면서도 실제로는 불신의 태도를 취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우리의 믿음이 지금 여기에서 우리를 새롭게 하고 지금 여기에서 우리를 살리실 것이라는 신뢰로 채워지길 원하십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예수님을 향한 믿음과 신뢰가 다시 여러분의 심령에 채워지는 은혜가 있길 축복합니다.
사람들은 예수님이 눈물을 흘리시는 모습을 보고 나사로를 향한 예수님의 사랑을 짐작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눈물 흘리신 것은 단순히 나사로와의 사적 친분 때문만은 아니었습니다. 사망 권세 아래 굴복하고 애통할 수밖에 없는 사람들을 긍휼히 여기셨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를 지신 이유이기도 합니다. 그들의 눈에서 눈물을 닦아주시기 위해 예수님이 대신 죽음의 고난을 당하신 것이죠. 이에 대해 사도 요한은 계시록 21장 4절에 예수님의 구원을 이렇게 묘사합니다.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아멘. 예수님이 죄와 사망 권세 아래에 있는 인류를 긍휼히 여기셔서 생명을 내어주시는 사랑으로 구원을 베푸셨습니다. 슬퍼하는 이들을 바라보시며 흘리신 예수님의 눈물은 사랑이었습니다. 35절에 예수께서 눈물을 흘리시더라 라는 말씀에서 이 눈물을 흘리다 라는 단어는 헬라어로 에다크리센입니다. 눈물이 뚝뚝 떨어지다는 의미로 깊은 슬픔을 구체적으로 표현한 단어입니다. 어떻게 보면 참 이해하기 어려운 장면입니다. 불가능이 없으신 예수님께서 슬퍼하시고 모든 것이 가능하신 분께서 눈물을 흘리셨습니다. 무엇이 예수님을 슬프게 하고 눈물 흘리게 만들었을까요? 오늘 말씀을 시작하며 여러분에게 이런 물음을 던졌습니다. 최근에 여러분은 무엇 때문에 울어보셨습니까? 오늘날 많은 이들이 자신을 위해서 슬퍼하고 더 갖기 위해 울고 더 갖지 못해 웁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앞에서조차 자신의 안타까운 현실과 처지를 위해서만 웁니다. 예수님은 고통받는 우리를 위해 우셨습니다. 어떤 이가 고통과 사망과 슬픔 가운데 있을 때 예수님은 그 고통을 제거해 주신 것이 아니라 그들과 함께 눈물 흘리셨습니다. 그를 살리시기 전에 눈물 흘리는 자들과 함께 우셨습니다. 그렇다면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는 누구를 위해 그리고 무엇을 위해 울어야 할까요? 누가복음 23장 28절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돌이켜 그들을 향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의 딸들아, 나를 위하여 울지 말고 너희와 너희 자녀를 위하여 울라. 아멘. 이 세대를 향한 예수님의 음성입니다. 우리는 부모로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우리 자신을 위해 먼저 울며 기도해야 됩니다. 그리고 혈육의 자녀와 영적 자녀인 다음 세대를 위해 우리는 울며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위해 살며 흘린 눈물은 예수님께 결코 잊혀지지 않는 눈물이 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여러분의 눈물의 기도를 기억하실 줄 믿습니다. 이 새벽 기도하는 가운데 누구를 위해 그리고 무엇을 위해 울어야 할지 성령께서 깨달아 알게 하시고 그것을 위해 울며 기도할 수 있는 이 새벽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새벽 우리를 위해 우시고 이 세대를 바라보시며 우시는 예수님의 눈물을 기억합니다. 오늘 나는 무엇을 위해 울고 있는지 우리 삶을 돌아봅니다. 누구를 위해 그리고 무엇을 위해 눈물 흘리며 기도해야 할지 우리로 하여금 깨닫게 하옵소서. 특별히 우리 자신을 위해 기도하고 영적 자녀인 우리의 다음 세대를 위해 함께 울며 기도하는 이 새벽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의 눈물의 기도를 기억하여 주시고 그 눈물의 기도를 통해 일하시는 하나님을 목독해 하옵소서. 그래서 우리 삶이, 우리 가정이, 우리 교회가, 이 세대가, 그리고 이 나라와 열방을 다시 살리시는 생명의 역사를 맛보게 하옵소서. 오늘도 삶의 자리를 성전 삼아 미디어 예배로 이 하루를 시작합니다. 말씀과의 만남을 통해 예수님을 바로 알아가게 하시고 예수님의 삶을 닮아가는 하루 되게 하옵소서. 그렇게 일하실 하나님을 기대하며 우리 삶의 목적 되시고 이유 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